평일 주말 상관없이 2,000원입니다.
어? 그냥 하루 종일 2,000원이라고?
네.
어.
이만큼 청산계곡길 이만큼, 그리고 감악 능선 계곡길 쭉 올라가서
아, 자, 이렇게 이만큼. 둘레길의 시작점에 위치한 출렁다리는 도로로 인해 잘려져 나간 설마리 골짜기를 연결하여 온전한 하나의 것으로 만들어주는 다리다. 출렁다리는 전국 최장 150m의 무주탁 산악 현수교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도록 시공되었다.
오.
자, 출발 시각이 몇 시인가요?
9시 20분 출발입니다.
9시 20분 출발. 와, 이 쓰레기.
아, 어떤 곳에 놔두고 갈게요.
그래지고 경치 좋은 데서 커피 마시는 것도 좋은데 저 쓰레기 이것도, 아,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지발.
이발.
나중에 그거 산 탈 때 쓰레기 봉투 챙겨와가지고 그 뭐라 그러지?
아, 그거 뭐라 하는데.
아무튼 그거 쓰레기 이렇게 회수하면서.
우와, 거미줄 무늬를 만들어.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죠? 집에 무늬를 만들어.
와, 광교산 때보다 뭔가 날파리가 좀 많이 들러붙지 않아?
네.
그래, 이렇게 이곳에 쓰레기를 버리실 건가요?
오! 누나, 거기 올라가 보세요.
어? 여기?
그래서 저기 전경이 보입니까?
신발 신고 올라와도 돼?
몰라.
벗으란 말 없어.
출렁다리 전경 보여.
와, 와, 아니 너 일로 빨리 와.
왜?
좀 적극적으로 푸셔야죠. 그치? 이제 출렁다리로 갑니다.
출렁다리는 갈 때 올 때 다 지나는 거지?
그러네. 갈 때든 올 때든 딱 한 명 있어서 그 사진 건지면 좋겠다.
이게 사실
깜짝아.
출렁다리
어?
이렇게 이쪽으로 많이
와.
진짜 흔들릴까?
어?
진짜 흔들릴까?
흔들릴 것 같은데? 우측 보행, 우측 보행. 어, 흔들린다.
어, 우와.
이미 여기서부터 흔들리는데? 오!
아니 이거 사람 많으면 꽤나 흔들리겠네.
이거 이렇게 노리고 흔들리라고 만든 건가? 아니면 길어서 흔들려야 더 안전한가?
그리고 달의 용도를 알았어.
뭔데? 아. <laughs> 아, 여기 와서야 저 용도를. <laughs> 아.
네, 했어.
땅 잘 나오지?
Só pra avisar, que eu vou pular de bungee jump ali do meio.
허세 부리면서 장난치면 안 돼요. 흔들거리거나 올라타지 마세요.
네.
Amanda
다음에 여기로 가야 되지.
já pulou. Amanda já pulou agora de bungee jump.
붕괴폭포. 아, 여기가 일부 통행 금지됐다는 데가 여긴가 보다. 뭐 저렇게까지 붕괴가 돼? 아이, 푸! 세상 편해 보인다.
아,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나 보다.
아,
아니. 아, 모르겠어. 어떡해.
초짜티 너무 내시네. 이래서 표지판이 있어도 산에서는 길 잃기가 쉽다니까.
진짜 만약에 잘못 와서
사정없이 달려드네.
그냥 두고 가도.
<gasps> 이거. 근데 이거 너무 조그마잖아. 우와, 아, 이게 잡혔을라나?
무서워. 무서워.
근데 조심해야 되겠다.
곰 나오는 거 아니야? 멧돼지랑?
너 가방에 먹을 거 많아?
약과 있는데?
어, 씨, 약 까먹으려고 멧돼지 오는 거 아니야?
옛날에 가족끼리 등산할 때 뱀 한 번 봤거든요?
응. 곰?
뱀, 뱀, 뱀.
아, 뱀. 아, 깜짝아.
진짜 우리 길 앞에 그냥 가만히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어. 아까 그만한 뱀?
그거보다 크지? 조금 크지?
헐.
근데 그냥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갔거든요?
어.
근데 아빠가 그만 올라가자고 내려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어. 아. 어.
그래서 응? 하고 그냥 내려갔는데 다 내려가자마자 폭우 엄청 오고.
어. 어. 헐. 우리 괜찮은 거야? 우리 계속 올라가도 돼? 근데 날파리가 확실히 이렇게 모기랑
맞네, 맞네.
감악능선 계곡길.
아, 보자고.
자, 갑니다.
아, 좋다. 산 안에 들어오니.
호랑나비 한 마리가. 왜 여기는 흙이 까매? 바닥이?
젖어서.
어? 젖어서 까맣다고? 아, 아닌 것 같은데? 바스락거리는 소리 들리면 바로 약과 버려? <laughs> 방금 소리. 아니 이게 고프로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날벌레랑 날파리가 주변에서
너 지금 진짜 심하다.
엄청 난리.
왜 그러는 거야?
체력 소모를 배로 하고 있네. 사실 여기는 오르면 안 되는 산이었던 거 아니야? 이렇게 오르는 사람이 너무 없어도 무섭다니까?
이걸 한번, 아, 거미줄.
뭐라고?
거미줄.
수건으로 이렇게 탁탁 치면서 가. 여길 벗어나야 돼. 내 피를 다 뜯길지도 몰라.
우와, 벌레 진짜 많아.
아, 빨리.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 아니야, 이거 내가 할 거야! 날벌레랑 모기가, 보리암 가는 거잖아, 우리. 아니?
정상.
아, 정상. 정상. 이렇게 갔는데 정상에 우리밖에 없으면 좀 외로울 것 같아.
아, 진짜 힘들다.
<laughs> 아니, 너 내 주변도 지금 그래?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와, 너 주변 지금 자꾸 여기 9% 다리에 모기 물렸다.
먼저 가실?
와. 아니?
아, 너무 힘들어.
천천히 가, 천천히. 무리하지 말고. 지금, 와, 이건 분명 잡혔을 거야. 이건 잡혀야 돼. 너 가방에 약과 버려. <laughs> 약과 때문에 들러붙나? 와, 나 모기 물린 거 보여? 이게 벌써, 아.
아, 진짜 너무 힘든데? 어떡해.
다시 데크 계단이 나왔습니다.
계단 너무 좋다.
조심. 모기 좀 없애주세요. 이름이 무섭게 왜 또 악기봉이야?
아, 이름.
이래서 악기봉인가? 아이고. 이걸로 가야겠지? 아, 시원해. 와.
와.
아, 좋네.
아. 통 가야 되는 거지.
예. 얘는 확대가 안 되네.
이렇게 모기처럼 사람 짜증나게 하는 벌레가 또 있을까? 어? 터널? 근데 저긴 좀 지나가 보고 싶은데?
와. 지나가요.
여기를 지나가면 그대로 황천길이야. 이 뒤에 길이 없어.
<laughs>
조심 조심.
홍천문, 하늘로 통하는 문 아닐까?
아, 이렇게 그대로 하늘로 가라고?
근데 여기로 보이는 풍경이 너무 멋있다.
와, 저 앞에 새 날아가는 거 완전 멋있다. 아! 아!
와우, 이제 좀 높이 오니까 와, 너무 멋있는데?
이거?
오, 저기 시내가 저렇게 있네.
여기서 꼬부기 소리 나고 너무. 와.
아, 너무 좋아.
아.
아, 이 탁 트인 광교산이랑은 다른.
아. 아. 꼭 약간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
아, 근데 산도 진짜 여름이라고 항상 가기 싫지만 오면은 후회 안 하는 것 같아.
응. 맞아.
시원해, 생각보다.
어. 어.
가보자. 계단 시작. 여기서도요? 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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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은 여기입니다. 이제 정상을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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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는 길 한번.
저기는 너 자주 똑같아더라?
응. 와. <laughs> 똑같은 풍경인데 계속 갔던. <laughs> 알고 보면 똑같은 풍경인데.
까비. 어, 누나. 거기는 임꺽정봉 가는 것 같고.
어. 아. 어우, 여기는 못 모르고 이렇게 의지했다가는. 감악산 정상.
와, 근데 수건 안 가져왔으면 어쩔 뻔했어.
그니까. 와, 나 이거라도 챙기길 다행이야.
그러니까 나도 이거 나오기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하나 챙긴 건데.
응. 맛있는데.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냥 콩물 있지.
네.
걸쭉한 거, 시원한 거.
네. 네.
이게 맛있어.
맞아. 저 산 넘었다, 우리가. 아까 우리 본 게 이거잖아.
응. 어.
대박, 다 왔다. 한 명도 없다. <laughs> 와.
감악산. 아. 그래도 진짜 정상 오니까 좋다. 근데 산을 오르는 등산로가 진짜 다양한 것 같아. 11시 48분 내려가 볼게요.
먹구름은 점점 몰려오고.
가자. <laughs> 빨리 가자.
또. 전망대 조망안내. 아.
아, 개성이 보일랑 말랑 하는 것 같아.
평면, 여기가 개성시. 저기가 송악산이 보인다고 했는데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 이 정도까지만 보이는 거.
네.
그 뒤에가 송악산, 개성시, 진봉산. 아, 근데 지금 아예 안 보이는구나.
네.
아. 아날로그틱하다. 아, 여기가 진짜 잘 보이네, 마을이. 자, 지금 저기서 이렇게 내려왔어.
어디? 와, 근데 진짜 체감이 이상하다.
그치? 이게 산이 울퉁불퉁하고 나무에 가려져 있어서 그 온 거리가 가늠이 잘 안 돼.
어.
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다행이라고 생각한 게 있다고? 뭐?
누나가 이렇게 뒤에서 저를 찍잖아요.
어.
근데 정수리가 보이잖아. 근데 정수리가 안 비어 있어서 다행이다.
<laughs> 주기적으로 체크해줄게. <laughs>
내년에 서머 펜스 가게 해주세요.
악, 악, 악. 으아. 이럴 때 사족 보행. 다 왔지만 체감은 <laughs> 더 가셔야 돼요.
아, 그랬구나. 알겠어요. 조심히 가세요.
네, 조심하세요.
네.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산마다 샤워장 하나만 놔주면 안 되나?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거기서
<gasps> 이건 무슨 똥이야? 이거 그 똥을 지금 태웠는데, 아, 그래서 이렇게 까맣게 흙이 변했나 보다. 저거 누구 똥이지? 길 가다 사람이 쌌을 리는 없잖아.
썼을 수도 있죠.
쌌을 수도 있다고?
네.
너 이렇게 가는 길목에? 이렇게 대놓고?
고통이 있어야 더 행복하다.
<laughs> 고통이 있어야 더 행복하다고?
그저 행복은 행복이 아니다.
잠깐.
아씨.
잠깐. 잠깐만. 하. 아니야, 징징대지 마. 범륜사. 와. 근데 이거 좀 징그럽게 생겼다. 아, 그 출렁다리에서 본 그거네?
네.
어, 예뻐라.
뭐 있겠네?
와,
대박, 이거 뭐야?
되게 고혹적이시다. 동양 최초 백옥석 관음상이래. 우리 엄마 이름도 문수인데.
봤어요. 문수 보살. 대박.
우리 엄마 성당 다녀. 아니, 이제 버려. 나중에 배 아플래.
여기 있어.
우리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
저기.
무인 판매래.
아.
우와.
어?
자, 2,000원. 얼음.
일단 설명하지.
응.
정상에서 막 3,000원에 팔.
응.
절로 가야 되는.
이렇게 뒤로 내려가니까 덜 힘들어.
힘들다고요?
덜 힘들어.
아, 저를.
그치?
네. 자, 순식간이라면 순식간이고 오래 걸려.
오르는 동안에는 언제 가나 엄청 힘들고 내려오는 동안에도 언제 내려가나 막 힘들고 한데 막상 내려오면은
자.
언제 내려왔지?
안 돼. 이미 하고 있었네. 같이 해요. 저기 갔던 건가? 저 동그라미 살짝 이렇게 보이는.
그 꼬다리 저기? 아, 처음에 몸 풀던 곳이다. 전망대가 맞긴 맞다. 출렁다리도 보이고요. 아이고, 감악산 정상도 여기서 보이고 범륜사도 보이고, 저거 뭐야? 아무튼 저것도 보이고, 이거만 내려가면 다시 주차장.
지상이다 더.
다 왔다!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빨리. 아, 세수. 세수, 어? 뭐야?
왜요?
아니, 이런 게 있었으면은.